오일 아무거나 쓰고 계신가요? 건강을 생각한다면 요리에 따라 오일도 다르게 써야 합니다. 올리브유는 심장 건강을 위해 최고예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샐러드 드레싱이나 저온 볶음에 어울린답니다. 아보카도 오일은 고온 조리에 강해요. 비타민 이와 불포화 지방이 가득한 아보카도 오일은 열 안정성이 뛰어나서 볶음, 구이, 부침 요리에 좋아요. 들기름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두뇌 건강에 탁월합니다. 비빔밥이나 나물무침에 아주 잘 어울려요. 엠씨티 지방산이 풍부한 코코넛 오일은 장 건강을 돕고 항균작용도 강합니다. 디저트나 볶음밥에 활용해보세요. 오일마다 건강 효과도 어울리는 요리도 다릅니다. 매일 먹는 기름, 오늘부터 바꿔보세요. 건강한 오일은 제대로 알고 골라야 합니다.